BTS의 뷔, 제 점수는요?
제 점수는요? 안녕하세요. 프라이빗 라운지 이진화.
이준우입니다. 오늘은 남자분들이 상담 시에 가지고 오시는 많은 연예인들의 사진을 저희가 보고 그분들의 특징이 각각 눈이나 코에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어떤 부분에서 사람들이 매력적으로 느끼는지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입니다. 어우, 잘생겼네요.
그렇죠.
남성적인 느낌이 느껴지는 얼굴입니다. 눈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전형적인 남성적인 느낌의 눈입니다.
여자분들은 이제 얼굴이 좀 부드러운 곡선으로 좀 매끈하게 가는 게 좀 좋다고 볼 수 있는데, 반면 이제 남자분들은 직선과 각이 있어서 좀 남성적인 느낌, 좀 강한 느낌이 나쁘지가 않죠. 이제 박서준 씨 같은 경우는 얼굴의 지금 전체적인 골격이 좀 남성적인 느낌이 있고, 남자분들이 정말 전형적으로 원하는 그런 눈매죠. 이제 가로 길이가 길고 쌍꺼풀은 없고.
코끝을 보시면 코끝이 약간 저희가 ideal을 생각하는 코끝보다는 약간 뭉툭한 느낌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코끝이 네거티브한 느낌을 주느냐? 전혀 아니죠. 워낙 미간에서부터 코끝으로 떨어지는 라인이 직선으로 날렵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사실 그 느낌 자체가 전체적인 코 이미지에서 네거티브한 느낌을 주진 않습니다.
그렇죠.
<laughs> 박보검 씨입니다. 박보검 씨 같은 경우에는 말할 필요가 없죠. 잘생긴 얼굴이죠. 이게 약간 45도 각도에서 튼 요 각도를 보면은 이마에서부터 미간 그리고 코끝으로 떨어지는 요 라인이 굉장히 남성스럽고 저희가 성형외과 의사들이 결과적으로 추구하는 라인에 가장 가까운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얼굴은 작아요. 근데 눈도 크고 코도 높고 눈썹도 짙고.
근데 이 사진을 보면, 가운데 사진을 보면은 이 연골이 약간 벌어진 느낌이 있어서 수술은 안 하신 것 같아요. 수술을 안 하셨는데도 이 정도 느낌이면은 정말 부럽네요. 이분도 말할 필요가 없겠죠. 정해인 씨입니다. 정해인 씨인데 최근에 좀 많아지신 것 같아요. 이분 사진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남성적인 느낌과 약간 미소년적인 느낌의 분류를 한다면 지금 약간 미소년적인 느낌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죠. 누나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얼굴이겠죠. 눈을 보시면 지금처럼 이게 편하게 떴을 때 위쪽 눈꺼풀이 동공을 살짝 걸치고 동공이 거의 다 정확하게 보이는 또렷한 눈이 남자 눈으로 봤을 때 가장 ideal한 느낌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겠죠.
다른 분들에 비해서는 코 같은 경우는 좀 얇고 예리한 그런 느낌보다 좀 굵고 좀 뭉툭한 감은 있지만, 어떻게 보면 남자분들과 여자분들의 코 라인이 좀 틀리죠. 여자분들은 좀 여성스럽고 좀 부드럽고 좀 슬림한 그런 코를 선호하신 반면에, 남자분들은 이제 라인은 직선이고 코끝도 좀 뭉툭하고 전체적으로 좀 굵게 굵게 단순단순하게 가죠. 그렇게 봤을 때는 이 코는 다른 분들에 비해서는 조금 이제 굵은 감은 있지만 잘생긴 코라고 할 수 있죠.
특히 자연스러운 걸 원하시는 남성분들에서는 굉장히 선호하는 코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차은우 씨입니다. 차은우 씨 얼굴은 많은 분들이 이제 이분의 별명 알고 계시죠? 얼굴 천재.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두 가지 분류 중에서는 이제 약간 남성적인 이미지에 가까운 느낌이라 할 수 있죠. 눈도 굉장히 좀 선이 굵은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쌍꺼풀이 앞에 세 분은 아주 희미하게 있거나 거의 없는 느낌이라면 차은우 씨 같은 경우에는 쌍꺼풀 라인도 굉장히 진하고 라인이 두껍지는 않으나 높이감이 그래도 남자치고는 어느 정도 많이 보이는 편이고 또렷하게 잡혀있는 얼굴이죠.
이 전형적인 남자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죠. 왜냐면 눈이 너무 예뻐요. 남자분들은 좀 강한 눈매, 쌍꺼풀 없는 그런 눈을 원하는데 남자분 치고는 쌍꺼풀이 보인 눈인데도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고 과다한 느낌 들지가 않죠.
방탄소년단 뷔씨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전형적인 미남형은 아니죠. 하지만 이분이 풍기는 묘한 이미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하나하나씩 뜯어봤을 때 눈도 한쪽은 라인이 약간 희미하게 있고 한쪽은 없고 해서 짝짝이 느낌도 좀 있고, 코 라인도 어떻게 옆으로 언뜻 봤을 때는 약간 뭉퉁한 느낌도 있는 듯하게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전체적인 이미지가 주는 묘한 그런 밸런스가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 너무 전형적이지 않고 되게 매력적으로 사람들한테 다가오는 것 같아요.
환자분들 중에서 이제 비대칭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항상 이제 예를 드는 게 이분인데, 이분은 라인이 한쪽은 있고 한쪽은 없고 어떻게 보면 비대칭이죠. 근데 라인이 대칭이라서 예쁘고 잘생기고 그렇다기보다는 전체적인 밸런스죠. 이 눈을 가지고 못생겼다, 라인이 안 이쁘다 이런 얘기를 안 하죠. 결국 뭐 비대칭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전체적인 조화, 밸런스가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특히 가운데 사진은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이 각도에서 봤을 때 풍기는 느낌 자체가 누가 봐도 충분히 매력적이다고 얘기할 정도긴 합니다.
잘생겼죠? 잘생겼어요.
<laughs>
같은 남자가 봐도 잘생긴 얼굴이죠.
너무 잘생긴 얼굴만 보다 보니까 약간 그러네요. 저희 배우 서강준 씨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분 눈이 남자분들 눈에서는 거의 top3 정도 안에 들 정도로 잘생기고 좋은 눈이라고 생각합니다. 눈의 가로 길이, 세로폭, 뻗는 느낌, 그리고 전체적인 밸런스, 하나 흠잡을 데가 없고, 아시는 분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동공 색깔 자체가 완전히 검은색이 아니라 묘한 색깔을 띠고 있기 때문에 눈이 안 그래도 잘생기고 멋있는 눈인데 거기에 이제 약간 묘한 매력까지 더해져서 아주 예쁜 눈이다, 혹은 잘생긴 눈이다 할 수밖에 없는 눈이긴 합니다.
근데 결국 남자분들이 원하는 거는 비슷해요. 크고 또렷한 눈, 대신 쌍꺼풀이 없는 그런 눈매를 원하는데 전형적인 눈이죠. 눈이 또렷해 보이고 가로는 길고, 그렇다고 해서 쌍꺼풀이 부담스럽게 보이느냐? 그런 것도 아니고 남자분들이 참 좋아할 만한 눈이죠. 자, 오늘은 상담 시 많은 분들이 가져오는 남자연예인분들의 사진을 보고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프라이빗 라운지 이진화, 감사합니다.
이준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